파란 하늘에 핑크빛 구름 네 손에 너에게 줄 초콜릿 I'm feeling so good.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예뻐. You already made my day. 다가와서 꽉 안아줄 때 충전되는 이 느낌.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Yeah, 좋아. 지금 이대로면 멈춰도 좋아. Yeah. 뚜렷한 기억 처음 손잡은 그날 누구 건지 모를 palm sweat We never let go. 헤어지기가 아쉬운 나날들. Oh, you're my sunny day. 손을 잡아 너의 주머니에 넣는 나를 바라봐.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laughs> 토요일의 daily look은 요렇게 입었어요. 요렇게 포인트 되는 핑크색 신발 신을 거고 파란색 포인트 줄 수 있게 후드 띡 걸쳤고 요렇게 아이보리색 bomber 자켓, 편안한 데님 이렇게 입었습니다. 라인님들 쿠팡 아시죠? 쿠팡 하면 뭐다? 가성비다. 이번 영상은 오늘 사면 내일 당장 받아볼 수 있는 쿠팡 패션의 아이템 네 가지로 daily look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요즘 사실 옷값 많이 비싸잖아요. 저도 구매할 때 부담될 때 많은데 그런 면에서 쿠팡은 정말 가성비 갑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우리 옷 사면 내일 당장 막 입고 싶잖아요. 근데 쿠팡에 뭐가 있다? 로켓 배송이 있다. 그래서 오늘 사면 내일 받아볼 수 있는 정말 빠른 배송 시스템이 있습니다. 제가 이번 사 일 동안 함께하는 daily look은 쿠팡 단독 패션 브랜드 엘르파리와 아피나르고 심플한 아이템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서 daily하게 입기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품질, fit 모두 검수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이미 다수의 상품평으로 다져진 베스트셀러 아이템이 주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오백팔십구 개의 상품평으로 증명이 된 쿠팡 패션의 엘르파리의 베스트셀러 아이보리 bomber 자켓입니다. 후기가 많다는 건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미니멀한 블루종 스타일의 집업 bomber 자켓이고 부드러운 원단으로 stretch성이 있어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Small, medium, large 사이즈로 구분이 되어 있고 저는 아우터를 좀 넉넉하게 입고 싶어서 medium 사이즈를 했습니다. 그런데 봄 아우터를 좀 딱 맞게 입고 싶은 라인님들은 정 사이즈 하시면 돼요. 저는 한 사이즈 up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맞습니다.
제 키 백육십팔에 힙 중간 정도 기장감이 와요. 제가 지금 입은 크림 색깔의 자켓은 봄부터 입기 너무 좋은 깔끔한 컬러고 좀 더 단정한 색감을 원하신다면 블랙 색상도 있으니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가성비 최고. 어떻게 이게 그 가격에 나올 수가 있는지 전 정말 모르겠어요. 제가 이번에 쿠팡 패션 진행하면서 네 가지 아이템을 선택해서 미리 받아보고 입어봤는데 저는 이거 최고. 이거한테 엄지척 들어줄 겁니다. 깔끔한 크림 색상이니까 이렇게 집에 가지고 있는 포인트 될 만한 뭐 가디건이나 후드로 이렇게 걸쳐서 포인트 주기 너무 좋죠. 저는 디테일이 막 많은 것보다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해서 그런지 이 자켓이 정말 많이 마음에 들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가성비 최고입니다. 그럼 전 이렇게 입고 마이찬이랑 나가서 맛있는 점심 먹고 올게요. 갔다 올게요. 안녕. 근데 이거 너무 조그매. 너무 조그매.
음, 식혀야 되고 한 번 더 구워야 돼.
한 번 더 굽는다고?
음. 남았어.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laughs> 일요일이고 오늘의 데일리룩은 이렇게 편안하게, 완전 편안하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가성비 갑 쿠팡 자켓과 함께 입고 캐주얼한 무드가 뿜뿜 나는 이 블랙 자켓은 가볍고 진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windbreaker로 캐주얼한 무드가 특징인 아주 가볍고 편안한 자켓입니다. 일주일 내내 딱 차려입고 나갈 순 없잖아요. 이렇게 주말에는 저도 편안하게 입는 걸 선호하는데 이 자켓이 진짜 편해요. 정말 가볍고 색상도 블랙에 심플해서 그냥 편안한 룩에 툭 걸치기만 해도 좋고, 저는 오늘 완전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서 이렇게 툭 일자로 걸쳤지만 여기 스트링이 있어서 조여주면 라인을 좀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툭 걸치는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사이즈는 에스엠 사이즈를 했는데 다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다면 전 라지 사이즈 할 것 같아요. 제 키가 백육십팔인데 조금 더 크게 입어서 완전 캐주얼한 느낌을 주고 싶거든요. 봄, 가을에 입기 딱 좋은 가벼운 소재의 아우터라 진짜 추천합니다. 편안하게 입으시기 짱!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운동화랑 흰색 브이넥 니트에 베이지 코튼 팬츠 해서 아주 캐주얼한 무드를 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고 저는 마이찬의 옷을 사기 위해 쇼핑하러 갑니다. <laughs> 어, 이제 면접도 보고 해야 하니까 그 전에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셔츠도 좀 사고 하려고 해요. 갔다 올게요. 안녕! 이제 진짜 갑니다. 안녕! 나가기 전에 살짝 시간이 남아서 이번 주 택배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일단 제가 아까 룩에서 보여드렸던 이 뉴발란스 입빵빵이거든요. 받은 지는 좀 됐어요. 근데 이번에 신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캐주얼한 룩에 아주 찰떡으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룩에. 요 호와스 시계도 왔어요. 원래 호와스 시계는 온 지 좀 됐는데 그 자켓이랑 같이 보여드리려고 기다렸습니다. 요것입니다. 브라운 색깔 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땀 차는 한여름 빼고는 잘 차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짜라란! 이 호와스 핑크 자켓이 왔습니다. 아, 색깔 정말 예쁘네요. 음, 예뻐요. 입어볼까요? 잠깐 입어볼게요. 어, 도톰해요. 도톰하고 기장이 다 기네요. 어, 제 키 백육십팔에도 이렇게 소매 기장 길고 총기장도 좀 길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조금, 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마음에 드는 핑크색 자켓을 get했습니다. 구겨져 있으니까 스팀 해가지고 이번 주 출근룩에 한번 입어볼게요. 그럼 언박싱은 끝! <laughs> 어, 나도 이거 왕돈가스 먹을걸. 오, 처음 먹어봐 이거. 콜드 브루.
브루, 돌체 콜드 브루.
돌체 콜드 브루.
인간 치즈백. 네, 맛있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 월요일이었어요. <laughs> 월요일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입어봤습니다. 이 트위드가 이만 원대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저는 진짜 <laughs> 믿기지가 않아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 이만 원대예요. 진짜 쿠팡 패션 가성비 최고. 계속 가성비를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옷이에요. 허리 밑으로 살짝 내려오는 기장감의 단정한 블랙 색상의 트위드고, 이제 트위드는 봄, 가을의 필수템이잖아요. 하나 구매하시면 계속 꺼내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진짜 휴뜰 맞돌템이죠. 딱 그냥 미니멀한 디자인에 이렇게 양쪽으로 페이크 포켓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금장 단추. 딱 심플하죠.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라 그냥 저는 오늘 이렇게 그레이색 얇은 니트 입었지만 흰 티 매치해도 이쁘고 그냥 그레이 티, 뭐 블랙 티 다 매치해도 깔끔하게 보여질 트위드입니다. 이제 봄이니까 결혼식 많잖아요. 급하게 옷 필요할 때 요 트위드 딱 결제하면 다음날 배송 오니까 얼마나 편해요. 하객 룩으로도 좋고 뭐 저처럼 출근할 때 출근 룩으로 좋고 데이트할 때도 좋고 요건 진짜 휴뜰 맞돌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흰색 바지에 매치했지만 그냥 뭐 슬랙스에 매치해도 좋고 청바지에 매치해도 좋고 가볍게 룩이 조금 심심하다 싶으면 이렇게 진주 목걸이 하나 띡 해주고 트위드 입어주면 고급짐. <laughs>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할 거고, 아, 월요일 다시 왔습니다. 저번 주엔 연차를 써서 사 일만 근무했는데 이번 주는 오 일 열심히 일해야 돼요. <laughs> 열심히 일하고 퇴근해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마이찬이랑 즐겁게, 분홍이랑 즐겁게 한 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안녕.
계란국,
어, 흐른다.
계란밥. 지 않겠어. 근데 지금 이렇게만 하면 되지 않을까?
트레이더스 추천 상품.
그래. 추천 상품!
그만.
잘했어.
아껴 먹으려고.
네, 오늘은 화요일. <laughs> 화요일의 데일리룩은 이렇게 입었어요. 코튼 백 퍼센트의 오버핏 셔츠로 터치감이 부드럽고 제가 입은 이렇게 오피스 룩부터 캐주얼 룩까지 다양하게 매치할 수 있는 딱 기본 셔츠입니다. 이제 봄이니까 셔츠 많이 활용하실 거잖아요. 이런 기본템 셔츠는 쟁여야 됩니다. 힙까지 내려오는 기장감과 여유 있는 오버핏으로 어떤 체형도 커버 가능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라글란 소매 디자인을 적용해 어깨 라인이 부드러워 보입니다.
이렇게만 입지 않고 여기다가 뷔스티에를 하나 입어줄게요. 적당히 얇은 두께감이라 지금부터 활용하시기 정말 좋을 거예요. 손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흰 셔츠는 갖고 있으면 매치하기 너무 편해요. 이렇게 입고 저는 쪽이 있는 자켓 걸쳐줄게요. <laughs> 갔다 올게요. 안녕! 삼 분 짜장.
반수.
응?
사는 데가.
오늘은 요 호와스 시계에 차줄게요. 오늘 아침에 분홍이 산책을 시키는데 아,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날도 안 풀리고 우리 분홍이는 생닭인데 오돌오돌 떨면서 분홍이가 산책을 했습니다. 이렇게 찾고 호와스 자켓 드디어 입어볼게요. 정말 오래 기다렸지만 <laughs> 색감이 너무 예뻐요. 핑크 순이가 되어보겠습니다. 출근해볼게요. 월요일 아니지? 수요일! 어, 수요일! <laughs> 네, <laughs> 요일을 또 헷갈린 일김입니다. <laughs> 오늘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입을 거예요. 드디어 핑크 호와스 자켓 입었습니다. 그리고 운동화는 요 삼바 깔끔한 하늘색이랑 이렇게 믹스되어 있는 삼바 신고 카멜색 가방 그냥 티에 뷰스티에 입고 화이트 팬츠 이렇게 하고 수요일 출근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꽃샘추위가 오래 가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고 갔다 올게요. 안녕! 요 핑크 호와스를 조금 말씀드린다는 걸 깜빡했어요. 요 색 진짜 예뻐요. 진짜 예쁘고 제 체구에도 조금 오버핏이라 저보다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좀 많이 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올 봄에는 핑크 순이가 되어보겠어요. 운동화까지 신고 갔다 올게요. 안녕! <laughs>
오징어. 뭐 하는 거야?
잘 놔줬어, 이쁘게.
똑같은데 아까랑?
그만.
이거 제가 어제 올리브영에서 산 겁니다. 이거 발라줄게요. 출근합니다. 목요일. 네, 오늘은 목요일. <laughs> 목요일이고 목요일의 데일리 룩은 요렇게 운동화까지 신어줄 겁니다. 안에 스트라이프 셔츠에 그레이색 가디건 입었고 블랙 슬랙스 그리고 그린색 쨍한 운동화 이렇게 하고 코트 입고 나갈 거예요. 아, 추워요. 꽃샘추위. 아, <laughs> 얼른 꽃샘추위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너무 추워요. 저는 한겨울보다 이런 꽃샘추위가 더 춥게 느껴지더라고요. 왜 그러지? 네, 목요일 출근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운동화까지 신었으니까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내일만 힘냅시다. 아자, 안녕!
칠 년차 소방관입니다. 거 있으시면은 다 물어보셔도 대답해 드릴 수 있고.
금요일입니다. <laughs> 네, 저를 웃게 하는 금요일이 왔습니다. 와! <laughs> 금요일의 데일리룩은 요렇게 입었어요. 운동화 삼바 신어줄 거고 셔츠에 옐로우 가디건 매치했고 베이지색 자켓에 제가 사서 진짜 뽕 빼고 있는 유라고 팬츠, 또 살이 쪘는지 좀 끼네요. <laughs> 이렇게 입고 금요일 출근, 이번 주 마지막 출근. 저번 주에 사 일만 일했다고 이번 주 오 일이 적응 안 되는 적응력이 빠른 <laughs> 일개미는 이번 주도 다 잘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힘내야겠죠? 음, 우리 힘내요. 화이팅! <laughs> 갔다 올게요. 안녕. 음.
머리를 좀 잘랐습니다. 근데 별로 티 안 나죠? <laughs> 기장감을 많이 안 잘랐어요. 그래도 미용실 가서 끝에 다듬고 옆머리도 좀 잘랐습니다. 미용실에 거의 일 년 만에 갔다는 것에 뿌듯해하며.